결혼까지 속전속결 박군 하트 한영나이 오른쪽 화살표 키, 모든 게 앞, 서는 한영박군만을 위한 든든한 누나, 텐아시아는 서예진 기자, 가수 박군과 한영의 결혼 소식에 축하 물결 이 이어지고 있다. 유독 각종 구설로 마음고생을 앓았던 박군을 든든한 여덟 살 연상 한영이 따뜻하게 감싸 안은 듯한 모습이다. 두 사람은 작년 에스비에스 필 프로그램 당신의 일상을 밝히는가에서 인연을 맺었다. 박군은 칠월부터 해당 방송에서 엠씨로 활약했고 그해 시월 인성 논란 및 성추행 의혹에 휩싸였다. 박군의 여러 논란에도 두 사람은 사랑을 키워왔다. 당시 박군은 자신이 성희롱 및 성추행했다고 폭로한 A씨를 고소했다. 특 수부대 출신 가수 P에게 가스라이팅을 당했다는 폭로 글을 작성한 A씨는 건실한 청년으로 이미지가 포장돼 있지만 그는 자신이 스타가 됐다는 것을 무기 삼아 제 게 일방적인 성희롱과 추행을 일삼았던 사람이라고 주장 했다. 박군의 성희롱 논란이 불거지자 그해 팔월 가수 김 민희 활동명 춘향이 가 특전사 연예인 P군을 저격한 영 상도 재조명됐다. 김민희는 P군이 퇴폐업소인 안마방을 많이 다녔다는 내용을 담은 영상을 게재했다. P군이 박군이 아니냐는 의혹이 불거지자 소속사 측은 해당 유튜브 영상에 대해서도 고소했다고 밝혔다. 박군의 데뷔 곡 한 잔에를 둘러싼 논란이 일기도 했다. 해당 곡은 가수 연기가 불러 인기를 끌었지만 원곡자와의 법적 분쟁 때문에 박군의 곡이 됐다. 이에 원곡 가수에 대한 논란이 불거진 것. 한 잔의 의 제작자 바비무는 처음에 연기와 계약을 맺었다. 하지만 중간에 다툼이 생겼고 곡의 소유자인 바비무는 이를 박군에게 다시 부르게 한 것으로 전해진다. 박군 입장에서는 중간에 끼인 난처한 상황이 됐지만 그대로 활동을 강행했다. 이천오 년 트로트 걸그룹 엘피지로 데뷔한 한영. 이천십구 년 데뷔 한 박군에게 대선배 가수다. 나이도 여덟 살, 키도 에이씨 엠 앞서간다. 각종 구설에 힘들었을 박군이 그간 밝은 모습으로 활동을 이어올 수 있었던 원동력이 되어준 듬직 한 선배이자 누나이자 연인이었던 셈이다. 박군과 한영은 지난달 이십팔 일 공식적으로 열애 사실을 인정했다. 이후 지난 칠 일 속전속결 결혼 발표까지 마쳤다. 두 사람의 공식 입장문에는 그간 아픔을 딛고 사랑을 키워왔던 과정들이 고스란히 묻어있었다. 박군은 짧은 연예인 생활 동안 정말 많은 사랑과 기회가 주어져 앞만 고 달렸지만 뒤에 찾아오는 공허함과 여러 가지 안 좋았던 일들 때문에 꿈이 흔들렸다. 그때마다 옆에서 잡아 주고 위로해 주던 한영 씨와 예쁜 사랑을 키워나가게 돼. 었다 고 밝혔다. 나아가 한영은 박군을 둘러싼 구설도 덮어. 그는 동료로 만나 힘들고 아픈 시간은 서로 격하고 위로하며 연인이 됐고 이제 가족이 되어 서로를 아껴주고 지켜주고자 한다며 세상에 둘도 없을 것 같이 착하고 바른 이 사람과 서로 기대고 보듬어 주면서 또 나누며 열심히 잘 살겠다. 부디 축복해주시고 응원해 달라 고 전했다.